자, 931번 점 0,a에서 곡선에 서로 다른 세 접선을 그을 수 있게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간단하게 3차 함수에서 어떤 밖에서 접선을 긋는데 3차 함수에서 접선은 무조건 세 개를 다 그을 수 있는 건 아니다, 맞지? 그랬을 때 세 개를 그을 수 있게 하는 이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거다. 그런데 이걸 정석적으로 풀면 어떤 느낌으로 푸냐면 이렇게 풉니다. 이건 좀 알아야 돼. 접선이 세 개가 되면 되지, 맞지? 접선이 세 개라는 말을 어떻게 바꿔서 생각하냐면, 아, 그러면 접점이 세 개가 되면 되겠다, 맞지? 이런 느낌으로 풉니다. 나중에 이거 풀어보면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자, 우선은 접선을 구하기 위해서는 미분하자. 저 식을 fx라고 두면 fx는 x세제곱 3x제곱 2x가 되고, 미분하면 f'x는 3x제곱 그 다음에 6x 더하기. 자, 미분하고 나서 우리가 접점을 하나를 t, t세제곱 3t제곱 2t라고 두면, 뭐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건 여러 번 했습니다. t 대입하면 여기가 3t제곱 기울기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한 점, 이 점을 지나기 때문에 x-t, 그 다음 t세제곱, 자, 이렇게 된다. 그런데 그 밖에 한 점이 0,a다. 그럼 0,a 대입해. 여기 a 대입하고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t 세제곱 나오는데 여기 한 개 빼면 2t 세제곱 마이너스 6t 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3t 제곱, 그 다음에 여기에는 마이너스 2t, 2t 소거돼 버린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왔거든. 자, 여기에서 잘 봐. 아까 선생님이 살짝 말했듯이 여기에서는 이제 얘를 만족하는 t가 바로 접점이다. 맞지? 그러면 그 접점에 이 만족하는 t, 이 방정식의 이런 느낌이야. 접선이 3개다. 그러면 접점이 3개다. 접점이 3개가 되고, 그럼 접점이 3개 되려면 이 방정식의 근이 뭐가 된다? 3개가 되면 되지, 맞지? 이 방정식의 근이 접점이니까. 됐어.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 그래프 그려가지고 A가 상수함수가 3개 만나도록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면, 자, 얘를 잠시 GT라고 두자. GT라고 두면 마이너스 2t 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얘 그래프를 알아내야 되니까 얘도 잠시 미분할 수밖에 없다. 마이너스 6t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6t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6으로 묶어내면 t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면 0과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음수 0과 마이너스 1, 0 대입하면 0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겠네. 이게 GT 그래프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입하면 GT 그래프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됐는데 A는 지금 또 상수함수 앞에서 많이 했듯이 세 점에서 만나야 됩니다. 근이 세 개가 나오려면 그럼 A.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어디까지? 0까지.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렇게 계산이 조금 복잡해. 자, 그러면 이걸 3차함수 접선 그릴 수 있는 거 방금 했던 거 다시 한번 살짝 복습하면 3차함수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변곡점, 대칭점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여기 안에서는 접선을 하나 그을 수 있고 여기 밖에서는 세 개 그을 수가 있어요. 위에서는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이 점에서는 하나, 이렇게 기억하자고 했어요. 자, 이걸 이용하게 되면 잘 보세요. 여기에서 세 개와 하나를 가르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는 약간 이계도함수 배운 사람 위주로 이제 설명 들으면 돼. 자, 여기에가 바로 변곡점인데 변곡점이라는 게 뭐냐면 미분했을 때 또 한 번 더 미분했을 때 이계도함수가 0 되는 점이야. 그리고 좌우에서 부호 바뀌면 되는데 뭐 3차함수니까 그건 상관없고 우선은 그냥 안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 f'x가 fx를 이렇게 뒀을 때 f'x가 지금 3x제곱 6x 더하기 2가 나왔고 한 번 더 미분해. 자, 미분하게 되면 여기는 6x 더하기 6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0이 되는 그 값이 바로 변곡점 x좌표. 그럼 x는 마이너스 1이다. 그럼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변곡점을 지나는 접선이 나오게 됩니다. 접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접선의 방정식을 지금 여기 어딘가를 보고 있는 거야. 접선의 방정식에서 0,2는 어차피 y축 위에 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안 될 거고, 그러면 이 점만 알아내게 된다면, 맞지? 범위를 쉽게 알아낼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 이 점이. 그럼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게 되면 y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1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0을 지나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을 지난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 이 변곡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이 y절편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여기에 존재해야지. 여기 어딘가 존재해야지 접선을 3개 그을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답은 똑같이 나온다. 이게 훨씬 편하지. 얘가 계산이 좀 복잡하다. 이것도 하나 좀 정리해 두세요.